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구십일 호 제칠 면 기사입니다. 상동역 장애인 사망사건 대책연대, 부천시와 서울교통공사 검찰에 고발. 부천 상동역 장애인 사망사건 대책연대가 부천시와 서울교통공사 검찰 고발. 부천시 상동역 장애인 화장실에서 사망한 고 유승훈 씨 사건과 관련하여 대책연대는 유월 구일 부천시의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부천시와 서울교통공사를 검찰에 고발한다고 밝힌 데 이어 유월 십일일 인천지방검찰청 부천지청에 고발장을 접수했다. 지난 삼월 구일 오후 여덟 시경 부천시 상동역 장애인 화장실에서 휠체어를 타는 중증장애인이 사망한 채 발견되었다. 국과수의 부검과 현장 검증을 통해 밝혀진 고 유승훈 씨의 사인은 이산화탄소 중독에 의한 질식사로 밝혀졌다. 앞서 상동역은 전기공사 중 사고로 인해 스파크가 발생하였고 이를 화재로 감지한 소방설비에서 이산화탄소가 배출되고 역사 내 전기도 차단되는 비상 상황이었다. 모든 사람이 대피하고 사고가 수습되는 과정에서 고 유승훈 씨는 장애인 화장실에 갇혀 죽음을 맞았고 두 시간 만에 발견되는 초유의 사건이 발생했다. 대책연대는 고 유승훈 씨의 사망 사건을 사회적 타살로 규정하고 부천시를 비롯한 관계기관의 진상규명과 책임있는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활동을 진행했다. 대책연대는 서울교통공사와 부천시가 전국 최초로 기록될 사건에 대해 구십 일 되어도 아무런 사과도 없는 무책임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며 일관성 있는 묵묵부답과 책임 떠넘기기에 급급한 부천시의 태도를 강하게 비판했다. 이에 대책위는 고인의 넋을 위로하고 다시는 이러한 억울한 죽임이 일어나지 않는 안전한 부천을 위하여 서울교통공사와 부천시를 검찰에 고발하는 결의를 한다고 고발 이유를 밝혔다. 유월 십일일 직무유기로 접수한 고발장에는 서울교통공사 사장과 부천시장, 부천시 삼백육십오 안전센터장, 부천시 교통사업단 교통과장이 포함되어 있다. 부천시 이동노동자 쉼터 생긴다. 오는 칠월 개소. 부천시 시장 장덕천은 한국노총 경기지역본부 부천김포지역지부 의장 박종현와 부천시 이동노동자 쉼터 운영을 위한 위수탁 계약을 지난 사일 체결했다. 오는 칠월에 개소하는 쉼터는 이동노동자들의 접근이 용이한 상동역 인근 부천시 소향로 서른일곱 번길 십구, 삼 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현재 마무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다. 부천 지역의 대리기사, 배달라이더 등 열악한 환경에서 근무하는 이동노동자들을 위해 열 시 삼십 분부터 익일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운영되며 교육장, 휴게실, 상담실, 탕비실 등을 갖출 예정이다. 또한 노동여건 개선을 위해 노동법률 취업 상담 등 일자리 복지 서비스 제공, 생활 관련 문화, 금융, 건강 등 특화된 프로그램 운영, 이동노동자 네트워크 구축 및 교류활동 지원도 계획하고 있다. 이날 협약식에서 박종현 의장은 이동노동자를 위한 부천시의 노고에 감사를 표하며 노동자들이 쉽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쉼터 운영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다. 장덕천 부천시장은 이번 이동노동자 쉼터를 마련하면서 부천시의 노동지원 정책이 한 단계 높아지는 계기가 되었다며 앞으로도 노동계와 머리를 맞대고 협업 지원하여 노동자들의 안전과 안정에 최선을 다하는 부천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부천시 성장 잠재력 갖춘 부천 강소기업 열네 개사 선정.
부천시가 지난 팔 일 이천이십일 년 부천 강소기업, 강소기업 열네 개 업체를 선정했다. 강소기업 선정 제도는 이천십사 년부터 글로벌 성장 의지와 잠재력을 갖춘 중소기업을 선정 및 육성하여 지역성장 동력 확충 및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기 위해 추진해온 제도이다. 올해 부천시는 기업 이전 기술 경쟁력 등 성장 가능성에 중점을 둔 정량, 정성평가 결과와 일자리 창출, 가족 친화 장애인 기업 등 지역사회 기여 및 사회배려 요소를 고려하여 업체를 선정했다. 인증 기간은 선정일로부터 삼 년간 이천이십일 칠일 물결표 사인 이천이십사 육 삼십으로 부천시는 선정 기업의 인증서를 수여하고 기업체 입구에 강소기업 인증 현판을 부착할 예정이다. 또한 중소기업 육성자금 신청 시 한도 확대 및 추가금리 지원, 각종 마케팅 지원 사업에 참여할 경우 가산점 부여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한다. 장덕천 부천시장은 이천이십일 년 부천을 대표하는 강소기업에 선정됨을 축하하며 코로나 십구의 장기화로 침체된 지역경제의 부천 대표 기업으로서 새로운 활력이 되길 기대한다. 시에서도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년 부천 강소기업 선정업체 명단이다. 가나다순, 는 대표자, 네스필러 패키지, 심윤석, 대영초음파, 조대식, 동영화학, 한승희, 미래로텍, 이승규, 신화특수금속, 주, 이호석, 주식회사 아이엔피, 박병훈, 에스디푸드, 노성수, 에이치에스씨, 이금영, 우정테크, 최동필, 유니온전자통신, 김태우, 윤덕씨엔피, 배용규, 피에스디이엔지, 손창석, 하림, 고장석, 호성테크닉스, 배용철. 성남의 안전한 경로로 자율주행하는 전동 휠체어 뜬다. 성남시 시장 은수미는 전동 휠체어가 안전한 경로로 자율주행할 수 있는 길 안내 서비스 도입을 위해 빅데이터 구축에 나선다. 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공모한 지역특화 분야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지원 사업의 장애인 길 안내 자율주행 휠체어 융합 센서 데이터가 선정됐다고 유월 십일 밝혔다. 이에 따라 시는 확보한 십구억 원의 국비를 투입해 전동 휠체어가 자율주행하는 데 필요한 인공지능 학습용 dataset을 올해 말까지 구축한다. 고정밀 센서가 장착된 전동 휠체어 두 대를 활용해 시범 구역으로 정한 성남시청, 야탑역, 차병원, 야탑천, 중앙공원 등 보도 네트워크의 노면, 적치물, 볼라드, 장애물, 시설정보 등을 수집한 뒤 라벨링 작업을 거쳐 융합 빅데이터로 정제 가공 생산하는 방식이다. 생산된 빅데이터는 자율주행 전동 휠체어 길 안내 서비스 알고리즘과 융합 센서에 적용된다. 운행자의 최소한 개입만으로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자율주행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를 위해 협업기관인 한국전자기술연구원과 위즈진 등 네 개 기업이 보편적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해 장애인 실내 외 길 안내를 실증한다. 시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전동 휠체어 자율주행 길 안내를 시범 운영하면서 연차별 구역을 확대해 서비스를 고도화해 나갈 계획이다. 성남시 아시아 실리콘밸리 담당관 관계자는 장애인 이동평등권 보장을 위해 추진하는 사업이라면서 라벨링 작업 데이터 수집 인력 등 백여 명의 디지털 일자리 창출과 함께 장애인의 신개념 융합 서비스가 펼쳐질 것이라고 말했다.
신중년 신세계로 성남시민학교 열 개 강좌 개설. 성남시 시장 은수미는 오는 칠월 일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신중년을 위한 열 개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해 성남시민학교를 운영한다. 신중년은 퇴직했거나 앞둔 오십 세 물결표 사인 육십사 세를 일컫는 신조어다. 시는 신중년 신세계로를 주제로 인생 과도기의 은퇴를 설계할 수 있는 강좌를 개설한다. 신중년 외모관리, 자동차 자가 정비, 정리수납 전문가, 실내외 정원 조성, 일 인 영상 크리에이터, 디지털 홍보 전문가, 목공기술, 인공지능 블록 코딩, 실버 인지 놀이 지도사, 소형 드론 조정 지도사 등이며 팔 물결표 사인 십육 회 과정이다. 강좌별 십오 물결표 사인 스무 명씩 모두 백팔십오 명이 수강할 수 있다. 교육 장소는 가천대, 동서울대, 신구대, 을지대, 은행식물엘로 등 강좌별 지정한 곳이다. 수강하려면 오는 유월 십팔일까지 성남시 평생학습 포털 배움숲을 통해 온라인 신청하면 된다. 별도 수강료는 없다. 단 재료비, 자격증 관련 비용은 본인 부담이다. 성남시 신중년, 오십 물결표 사인 육십사 세, 은 전체 인구 구십삼만 사천삼백팔 명의 이십삼 점 구 퍼센트인 이십이만 삼천칠백사십 명이다. 성남시 천사백삼십일 곳 공공와이파이 속도 오 물결표 사인 스무 배 빨라져. 성남시 내 천사백삼십일 곳 공공와이파이 속도가 오 물결표 사인 스무 배 빨라졌다. 성남시 시장 은수미는 최근 네 개월간 지역 내 공공와이파이 통신 장비를 고성능 신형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벌여 천삼백삼십일 곳은 엘티이급 라우터를, 백 곳은 오 그램급 라우터를 각각 설치했다. 시내 마을버스 팔백삼십구 대, 버스 정류장 사백팔 대, 탄천공원 백칠십구 대, 이동형 다섯 대가 해당한다. 엘티이급 장비가 달린 곳은 종전 십 엠비피에스, 초당 십 메가비트 전송, 의 다섯 배 속도인 오십 엠비피에스의 공공와이파이 서비스가 적용된다. 오십 엠비피에스는 일 기가바이트, 기가바이트의 파일을 이 분 사십 초 안에 다운받는 속도다. 공공와이파이 존이 형성된 반경 삼십 미터 범위에서 고화질 에이치디 영상을 열 명이 동시 접속해 시청할 수 있는 정도다. 무선 통신 구간 암호화도 적용돼 유해 네트워크 접속이나 해킹을 차단한다. 오 그램급 라우터 장비가 달린 곳은 종전보다 스무 배 빠른 이백 엠비피에스 속도의 공공와이파이를 이용할 수 있다. 이백 엠비피에스는 일 기가바이트의 파일을 사십 초 만에 다운받는 속도다. 초고화질 유에이치디 영상을 스무 명이 동시 접속해 시청할 수 있다. 오 그램급 라우터는 공공와이파이 이용량이 많은 야탑역, 모란역, 정자역 버스 정류장과 시내 주요 거점을 경유하는 오십일 번, 삼백 번, 이백 번 버스, 성남시청 광장, 율동공원 등에 시범 설치했다. 올해 일에서 사월 성남시 분석자료를 보면 공공와이파이는 한 달 평균 백오십삼만 팔천팔백이십사 명이 접속해 삼만 팔천삼백칠십오 기가바이트를 사용했다. 이를 통신비로 환산하면 한 달 평균 오억 원을 절감한 효과와 같다. 시 스마트도시과 관계자는 공공와이파이를 지속 확대 설치해 가계신비 부담을 줄이고 무선 인터넷 취약계층의 디지털 정보 격차를 줄여 정보복지를 이뤄나가겠다고 말했다. 성남시 공공와이파이를 이용하려면 스마트폰의 와이파이 설정에서 지퍼블릭 와이파이 골뱅이 송남이나 지퍼블릭 와이파이 시큐어 골뱅이 송남을 선택하면 된다. 성남시 공공와이파이 서비스 지역 정보는 시 홈페이지, 분야별 정보도시와 생활지리 포털, 테마맵에서 상세 검색할 수 있다.